택 노린 거였는데.
이런 와우.
라자예요 얘네.
저런.
네.
자리야 뚝배기 한대. 메이 메르시 컷.
자리야, 부조화.
제가 어디로 뛰었대?
라인 한대.
라인 부조화. 라인 뭐, 뭐요, 잠깐만.
메이.
걔 뭐 도나 보다.
트레 잔다.
트레 아! 와, 방벽! 잠깐만, 라인.
와, 저 얼어요.
라인.
와.
라인 개피야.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힐 밴.
벤. 우리 원숭이 힐 밴.
저 뭐시여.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개피. 트레 부조화.
하나 반피.
트레 반, 응? 힐 받는 거 무서워. 아, heal ban.
트레 왼쪽 방.
Heal ban 조심.
네.
자리야 부조화. 오, 잠깐만, 아나님. 라인 잔다.
하이요.
아, 까비.
그래, 거점 이야기 돼요.
왼쪽 방.
와, 저 힐 좀 주세요.
달아났어요. 믿기 어렵겠지만.
어딨어?
빠지고.
정말 달아놓음.
트레 다운.
아, 무슨 방벽을. 헐, 뭐야, 왜 죽어?
아니 이거 왜 죽어 진짜로?
아, 머리. 머리, 머리. 자리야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개피, 샵 개피, 메이 부조화. 메이 영혼의 맞다이, 트레 부조화. 거점, 거점. 나이스.
어, 나이스.
아, 힘들어.
라인 공 있나 보다. 조심.
아이고!
자리야 필.
누워버렸다. 잠깐만.
자리야 필.
와.
야.
메르시도 필이다.
먹었다. 아!
우리 아나 원일이에요, 조심.
아나 개피.
아이고.
가만, 가만. 뭐야?
우리 힐 없어요?
쟨.
아 자리야 진짜 빡치게 하네. 본들의 나와.
<laughs> 으악.
<laughs> 아이고.
자리야 반피. 뭐야, 자리야가 다 녹여버렸네.
아 이거 안 맞아.
젤리님 달아났어요? 윈스턴님 아프면 위로 한 번만 뛸 수 없겠지?
와, 나이스 위도우.
아, 집에 가, 집에 가.
아이고, 아깝다.
집에 가.
진짜 수류탄 투척.
아니, 인생이 투척당할 수 있어. 빨리 나와. 오! 젤리님. 뭐 막아주는 거 보소.
어, 뭐야. 여길 쏘고 있었어, 메르시.
아, 저희 원래 6인 큐였군요.
네?
네.
아,
아, 그렇구나. 아, 잠깐만. 우리 정크랫님 안 보여.
잠깐만, 나.
달아났어요, 일단.
어디 갔어?
와!
왜 5인 큐라고 생각했? 뭐야, 실화야? 실장냐? 어우.
아, 자리야, 저거. 트레 돈다, 조심. 잠깐만, 우리 위도 아픈 소리.
촌스럽게 투난이밖에 없네.
아이고.
투난이 뜨면 가자.
아유, 거점에서도 여길 쏘고 있어, 쟤네. 아씨. 미치겠네.
아, 메이 뭐야, 저거. 잠깐만.
주방 자방 다 빠졌고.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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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헐.
초월 있긴 한데, 될라나?
아, heal ban.
실벤.
No heal ban. 제발요.
아유. 위도우공 73%까지.
메이 개피. 메이 커.
쟤네 기준.
자리야 부좋아.
어?
아이고.
자라 필!
트레랑 영혼의 맞다이 중 송하나. 아, 예.
잠깐만.
트레이서.
어, 예.
어, 너나 받아.
Oh, no!
아, 선생님 그걸 받으셨어요?
제가 또 거절을 잘 못하는 타입이라.
그런 것 같아요. 나이스.
아, 나이스. 뭐야. 아, 이제 이게 첫판이야? 실화인가?
<laughs> 아, 힘들어.
에반데? 에반게리온. 망치, 아, 반찬하셨구나.
아, 많이 드셨네.
아, 네. 많이 드셨네. <laughs> 벌써 단어 선택부터
와, 내 술이 깨는 기분이야.
취함이 느껴진다. 하!
가자, 곤드레!
<laughs>
낙사하려는 거 내가 끌고 와야겠다.
그 X 누르면 총 안 들어가지?
응.
Come on, man. 어, 나이스.
나이스.
겐지 필! 겐지 빠지고. 메이 안에. 메이 개피.
잠깐 총갈.
아!
메이 필.
어, 잠깐만.
겐지 뒤에.
아, 와, 씨, 저거, 씨. 잘 도망가네.
뭐야, 트레.
겐지 오른쪽 위에서 깔짝거려요.
Okie dokie.
아, 잠깐만. 내 뒤에 트레.
야, 저 왜 메르시 안 죽어? 뭐야, 겐지 이거.
아, 간지러워.
어, 저거 누가 아픈데?
뒤로 트레 들어가요. 뒤로. 뒤로 트레 들어갔어요.
네.
응.
네.
오른쪽에 자리야. 어, 자리야. 잠깐만. 자리야한테 걸렸어. 어, 어디다 뭘 쏘니? 잠깐만요.
와, 뭐야?
어, 나 그거 없어.
어? 야, 어디 갔어?
아, 나이스.
근데 내가 없어. 잘 알아서 사는 거야.
아, 나 진짜 애인.
나나 오나나.
왼쪽 뒤에 겐지.
어, 목이다.
왼쪽 뒤에 겐지. 겐지 짤.
네. 나이스. 어, 의사님. 어, 돼지 얼었나 본데? 어, 야! 깜짝아, 씨.
왼쪽에 메이. 메이 짤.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위에 트레, 위에 메르시.
제발, 데려와.
메르시 반피.
아우, 저거, 씨. 아! 와, 드레님 나이스 몸빵이잖아? 의도한 건 아니셨죠? 자리야, 힐 밴.
메르시 짤.
잠깐만, 프리님. 어디, 어디? 야!
아, 나.
아니, 이거 <laughs> 여기 있어.
트레 짤.
우리 브리 one heal.
아, 저 새끼 메이 진짜. 뭐야, 이 새끼 어디 갔어?
짤.
겐지 오른쪽 위에.
오른쪽 뒤에 겐지. 겐지 짤.
나이스.
A가 남았거든?
왼쪽에 더 걸렸어요, 제 메이. 메이 더 걸려있어. 정면 자리야. 젠야타. 개피.
잠깐, 저 총갈?
오른쪽으로 돌 것 같은데.
왼쪽에 메이.
저 많이 취하셨는데. <laughs>
왼쪽에 메이 겐지.
오케이.
오케이.
아,
겐지 짤.
쟤네 맥크리 heal ban nice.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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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어디.
왼쪽에 맥크리.
아니에요, 싫어요. 어, 죽지 말라고? 나이스.
나이스.
엥?
뭐야, 이거.
내궁.
어, <laughs>
내궁.
나이스. <laughs> 어, 잔인해.
불쌍해.
저 새끼도 졸라 당황했겠다. 나도 당황했는데.
<laughs>
서로 당황했네.
근데 이거 하이라이트 연출 딴 거 없어?
어.
앞뒤로 겐지 잡는 거 나오지.
<laughs>